형들 누나들 어서오고 안녕 서까남이야. 오늘은 노력이 타고나는 건지 아닌지에 대해 말해보려고 해. 이 주제를 다루는 게 뭔 필요가 있냐 싶을 수가 있는데 이걸 알아야 노력을 하든 말든 할 게 아니겠어. 막말로다가 노력마저 타고나는 거면 에이 십팔 그냥 그까이 거 대충 살다가 갈 때 되면 보람상조 도움받으면 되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게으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신나는 시간이 될 거야. 왜 why? 나는 노력이 머리처럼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 이 얘기 들으면 벌써 노력충들이 부들거리면서 반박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지. 아니 무슨 소리냐. 노력이라는 게 개인의 자유의지로 발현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하는 친구들 있을 거야. 그런데 이 말 맞아? 이 말 자체는 맞지. 그런데 봐봐. 그 의지 자체가 사람마다 엄청 다르다고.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예시 하나 딱 들어버릴게. 친구들 고승덕이라는 성님 알아? 옛날에 서울시 교육감 선거 나와서 미안하다! 로 각종 짤을 무한 생성한 아재인데 사실 이 아재는 놀랍게도 개콘 출신 개그맨이 아니야. 개그와는 정말로 거리가 먼 서울대 법대 출신 고시 삼관왕으로 유명했다 이거야. 고시 삼관왕이 무엇이냐 하면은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이 세 개를 전부 두들겨 팼다는 거야. 한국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 세 개를 flex 해버린 거지. 그것도 서울법대 재학 중에 전부 뚜깝해버린 거라서 공부 시간도 삼 년 정도인가 밖에 안 돼. 그냥 개그맨 아재인 줄 알았는데 소름 끼치는 반전이지. 그렇다면 비결은 뭘까? 이성님이 강연한 거 내가 본 적이 있는데 간략히 말해서 비법이 매우 심플해. 이성님이 말하기를 자기 주위 서울대 친구들 중에 고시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이 일주일에 열 시간씩 육 일 동안 공부를 했대. 십 곱하기 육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성님 보소? 딱 여기서 두 배만 더 해야지 크 하고 십칠 곱하기 칠을 했다 이거야. 십칠 곱하기 칠이 백십구거든. 얼추 백이십이잖아. 그러니까 칠 일 동안 열일곱 시간씩 매일 공부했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걸 한 달 두 달도 아니고 이 년 동안 거의 하루도 안 쉬고 했대. 참고로 밥 먹을 시간 아끼려고 엄마 찬스를 써서 엄마한테 야채를 매우 잘게 다져서 비빔밥 만들어 달라고 했대. 맨날. 잘게 다져야 소화가 쉬울 거 아니야. 그거 먹으면서도 법서 읽으면서 그냥 고시 공부한 거지. 사실상 믹서기에 밥을 갈아서 먹는 수준이야. 이뿐이야. 막말로다가 하루 열일곱 시간 공부하려면 방광에 오줌 쌓인 것까지 의지로 컨트롤해가면서 머릿속에 법서 때려 박아야 돼. 거의 하기스 프리미엄 골드 팬티 대신 차고 공부하겠다는 마인드지. 자, 이 말 들었는데 아직도 느끼는 게 없어? 노력이 타고나는 게 아니고 자유의지로 누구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면 친구들은 다 저렇게 노력들 하시라 이 말이야. 그러면 판사도 되고 검사도 되고 대기업 씨이오도 될 수 있을 텐데 왜들 안 하고 손가락만 빨고 내 영상을 보고 있냐 이거지. 막말로다가 저 노력으로 주식이나 사업했어도 오만 원짜리 지폐 욕실해놓고 반신욕하면서 money swagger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말이야. 노력이 재능이 아니라고 하는 친구들은 일단 저렇게 노력해서 고승덕이나 나나 별 다를 거 없는 똑같은 인간이라는 걸 어서 보여주라고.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반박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아니 고승덕 형님은 뭔가 엄청 간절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그게 아니면 공부가 전혀 고통스럽지 않게 태어난 무통증의 사나이가 아니냐, 이런 질문도 가능하다 이거야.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둘 다 아니야. 일단 이 형님이 사법시험을 볼 때는 간절했어. 그건 인정이야. 왜 why?
이 형님이 대학교 일 학년 때 소개팅을 나갔는데 왁구 때문에 여자한테 차였대. 이게 슬픈 게 왁구 때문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근데 이 형님이 강연에서 걔 단호하게 왁구 때문이라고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더라고. 여자한테 왁구 때문에 차이고 극대노하신 우리 승덕이 성님이 아, 내가 살 길은 공부뿐이구나 하고 사법시험에 매진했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사법시험 볼 때는 간절하게 노력하신 게 맞아. 그런데 사법시험 최연소로 합격한 후에는? 합격한 후 이 형님 외무고시, 행정고시까지 다 두들겨 패버렸잖아. 심지어 외무고시는 차석, 행정고시는 수석인가 할 거야 아마. 저 당시에는 사법시험 일 년에 백 명 안쪽으로 뽑던 시절이라 사실 합격만 하면 그냥 판검사 보장되던 시절이거든. 이 형님이 뭐가 절박해서 외무고시, 행정고시를 보겠어. 친구들이면 상식적으로 판검사 보장됐는데 막말로 독립군도 아니고 일제 순사놈들한테 고문받는 것처럼 굳이 고시 공부를 또 하겠냐 이거야. 그냥 간절함 별로 없는 상황에서도 타고난 노력의 의지가 강하니까 그냥 외무고시고 행정고시고 다 와라, 그냥 두들겨 패겠다, flex 해버린 거야 그냥. 그닥 간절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승덕몬에게 외시 행시 정도는 가뿐하다고. 그렇다면 이 형님이 고통을 못 느끼는 정신적 고통계의 약간 무통증의 사나이인가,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이 형님도 강연에서 실제 공부할 때 엄청 고통스럽다고 하더라고. 상식적으로 봐도 고시공부 대부분이 엄청난 암기량을 뽐내고 내용도 어려운데 하루에 열일곱 시간씩 그걸 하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 자, 이제 의문들이 다 해소됐지. 나를 포함해서 이 영상 보는 대다수의 친구들이 고승덕 성님처럼 절대로 노력 못한다에 내 라이브 두 짝을 자신있게 경매로 걸어버릴게. 타고난 의지와 노력의 정도가 사람마다 얼마나 차이가 날 수 있는지를 이제 알 거야. 자, 그럼 이제 결론이 났으니 게으른 친구들 모두 공부도 일도 내팽개치고 타고난 대로 실컷 놀자고. 그러다가 일하고 싶어지면 그때 가서 하는 척 마는 척 하다가 실업급여도 받고 세금 축내면서 살면 솔직히 개꿀이잖아. 어, 그런데 잠깐, 우리 뭐 하나 잊고 있는 거 아니야? 노력이 타고난다고 해서 우리가 노력을 안 해도 되는 거냐고. 석가남아, 뭔 뚱딴지 같은 개소리를 하냐? 노력이 타고나는 거라고 네가 지껄여 놓고 왜 갑자기 불안하게 그래? 이거 어디선가 많이 보던 전개인데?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그런데 친구들아, 맥락상 이미 깨달았겠지만 사실 지금까지 페이크였다 이 말이야. 아니 그러면 노력이 타고나지 않는다는 소리냐, 이런 질문을 할 텐데 노력은 타고나는 거 맞아. 고승덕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러나 그게 여러분들이 노력을 안 하고 탱자탱자 놀 수 있는 정당성을 부여하진 않는다 이 말이야. 자, 머리가 혼란스럽지? 쉽게 이해시켜줄게. 친구들아, 머리가 타고난다는 건 다들 공감하지? 그리고 이건 노력 여하에 따라서 변하긴 하지만 크게 바뀌진 않아. 이건 급박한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지. 생각해봐. 수능 시험이 막말로다가 며칠밖에 안 남아도, 중간고사가 바로 내일이어도 내 머리가 갑자기 긴박한 상황이라고 해서 몇 배로 좋아지는 일은 없잖아. 참 생각해보면 야속한 게 인간은 생존에 최적화되는 방향으로 진화해 왔는데도 불구하고 수능 시험장과 같이 긴박한 상황에서는 왜 내 머리가 몇 배로 좋아지지 않는 걸까 싶을 정도지. 그냥 비루한 내 평소 두뇌 그 자체 그대로일 뿐이야 이거.
그러나 노력을 봐봐. 노력은 간절한 정도나 동기부여의 정도에 따라서 같은 사람이어도 몇 배나 달라질 수가 있어. 그래서 탱자탱자 놀고 있고 아무것도 안 하던 나도 중간고사 성적 오르면 용돈 준다는 말에 갑자기 하루 열 시간씩 공부를 하기도 하고, 수능시험이 한 달 남은 상황에서는 평소에 공부를 안 하던 친구들도 갑자기 개빡공하고 그러는 거야. 간절함을 통한 위기의식을 느끼거나 아니면은 자기 스스로 목표를 정하거나 동기부여가 되면은 열심히 한다 이거지. 자, 이제 내가 하려는 얘기가 뭔지 감이 잡혔을 거야. 결론적으로 말하면 남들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려고 노력을 노력해도 고승덕 형님처럼 노력할 순 없어. 왜 why? 말했다시피 노력도 타고나는 거니까. 그러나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한 개인의 차원에서만 놓고 봤을 때 노력만큼 내 의지로 바꾸기 쉬운 변수도 없다 이거야. 말했다시피 여러분의 머리나 타고난 재능은 거의 고정된 거잖아. 그러나 노력만큼은 여러분의 간절한 의지, 동기부여 정도에 따라서 몇 배나 가변적이라 이거지. 더구나 고승덕 형님처럼 저렇게 괴물급으로 노력이 타고나는 경우는 진짜 드물어. 어떻게 하냐고? 애초에 우리나라에 고시 삼관왕을 한 양반이 저 양반 딱 하나야. 오천만 중에 한 명이라고. 그냥 대다수의 인간들은 게을러 터져서 일하기 싫고 박명수 성님 명언처럼 꿈은 없고 그냥 놀고만 싶다고. 서울대 경영학과 졸업한 나 새끼도 당연히 맨날 놀고만 싶어. 친구들 이제 뭔가 깨우침이 있을 거야. 막말로다가 고승덕 성님 같은 사람 보고 노력도 타고나는 거니 나는 노력을 안 해야겠다고 말하는 건 마치 이재용 성님을 보고 와 세상 불공평한 거 보소. 나 이제부터 돈 안 범. 내가 벌려고 노력해봤자 이건희 형님 상속재산 못 이김. 크. 이러는 거하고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거야. 내가 오늘 영상 서두에서 게으른 친구들에게 신나는 시간이 될 거라고 했지. 이쯤 되면 그 친구들이 분노의 키보드질을 하면서 영상에 악플 달고 있을 게 눈에 선해. 눈에는 거의 쌍심지를 자동차 쌍라이트 맨키로다가 키고 말이지. 신나는 시간은 개뿔. 덕분에 갈비뼈 시원하게 맞아서 금이 갔습니다. 이런 느낌일 거야. 그런데 나는 진짜로 비꼬는 게 아니라 게으른 친구들에게 큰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 왜 why? 왜냐면 너희들만 게으른 게 아니거든. 나도 게으르고 대다수는 다 게을러. 고승덕류의 소수만 제외하고는 다들 존나게 게으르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 대부분은 게으르고 노력은 내 의지나 간절함, 동기부여에 따라서 몇 배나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깨우치고 나면 새로운 세상이 열려. 노력을 안 해서 신이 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노력을 하는 게 신이 나게 되는 거야. 이 이치를 깨우칠 수 있어야 돼. 고승덕 같은 괴물급 몇 명은 그냥 제껴버려. 그 양반들은 생각도 하지 마. 어차피 따라도 못하니까. 그런 사람들 제껴도 내가 내 분야에서 남들에 비해서 좀 더 노력하면 상위 일 퍼센트는 그냥 찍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왜냐고? 어차피 대부분의 인간은 게으르고 가뜩이나 노력하기 싫어하는데 더더욱이 요즘 노력도 타고난다는 말이 현혹돼서 노력을 노력이라고 비하하는 풍조가 만연하니까. 가뜩이나 해조센이니 뭐니 하면서 어차피 노력해도 의미 없다 이런 풍조가 만연하잖아. 사실 사회 구조적으로 빈부격차가 심화된 것도 팩트고 한국의 잠재경제 성장률이 낮아진 것도 팩트고 한국 사회 구조적인 문제점이지. 그러나 그런 풍조가 퍼지니까 절망하고 있는 대다수는 대충 살자는 마인드가 강하다고. 그런데 이럴 때 미소 짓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처럼 네 시간씩 자면서 노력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 사실 세상이 빡세진 만큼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있어서 어떤 점에서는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있어가지고 좀 더 기회가 열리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 이건 절대적으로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항상 생각을 할 때 한국 사회가 이제는 구조적 계층이 공고화돼서 노력해도 너무 소용이 없다 이런 마인드가 강하잖아.
예를 들면 집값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올라서 어차피 돈 벌어도 집 못 산다, 서울에 집 못 산다, 그냥 인생 포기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가 강하단 말이야. 그런데 어차피 돌고 돌기 때문에 서울 집값이 이제 또 떨어질 때가 와. 한 십 년 후 내로는 그런 때가 분명히 온다고. 그런데 노력을 안 하고 산 사람들은 그때 기회가 와도 그 기회조차 잡지를 못해. 반면에 지금같이 어려울 때 남들이 모두가 노력하기 싫을 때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은 서울 집값이 폭락하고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지. 자, 오늘의 요약. 첫째, 노력은 분명히 타고난다. 둘째, 그러나 노력이 타고난다고 해서 내가 노력을 하지 않을 핑계가 되진 못한다. 왜 why? 노력은 내 의지에 따라 몇 배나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변수기 때문이다. 셋째, 게다가 노력이 미친 듯이 타고난 사람은 드물고 대다수는 게을러 터졌다. 넷째, 대다수 사람들이 가뜩이나 게으른데 노력의 가치를 무시하는 사회 분위기가 곁들여져서 남들보다 좀만 더 노력하면 성공하기도 쉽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은 여기까지.